여기 바이낸스 비엔비 코인은 지난 사 년간 수익률이 무려 사만 이천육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 비엔비 코인을 런칭할 때 샀으면 일 년에 만 퍼센트씩 일 년에 백 배가 넘는 수익률을 지난 사 년간 기록했다고 하네요. 이 바이낸스 비엔비 코인과 같은 초대박은 아니라도 우리가 뭐 중급 이상의 거래소 코인들은 지금까지 존버해 왔다면 대부분 꽤 큰 수익률을 우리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우리가 이 거래소 코인들을 초기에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어느 날 갑자기 어어 하면서 날아가니까 그때 올라탈 용기를 내기는 쉽지 않죠. 여기 이제 막 론칭해서 첫 발을 내딛는 바이비트 코인 비트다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별도로 우리가 이 bitdao 토큰을 매수를 안 하고 airdrop 받은 걸로만 존버를 해도 괜찮죠. 이 세계 상위 거래소의 신생 거래소 토큰을 airdrop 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bitdao 토큰 홈페이지인데, 이 bitdao 토큰은 지난달 스시스왑의 launchpad 플랫폼 미소라는 곳에서 public token sale을 진행했었고, 방식은 Dutch auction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워낙 규모가 큰 세일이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크게 흥행에 성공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 이 Dutch auction 세일 초기에 들어갔던 분들은 현재 손해예요. 보통은 이제 이 달러 정도의 이 bitdao 토큰을 사셨을 텐데 현재 가격이 보시면은 일 점 칠 달러 정도 해서 오히려 세일가보다 지금은 좀 낮아져 있죠. 저도 이 더치 옥션을 눈치 보다가 그냥 바쁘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하지만 이 비트다오의 파트너사들은 예상대로 어마어마합니다.
이분들의 사전 판매에서 이미 이천오백억 넘게 모금을 했었고, 파트너사들을 한번 보실까요? 자, BitDAO에 투자한 파트너사들인데, 제일 처음에 이 피터 실부터 판테라 캐피탈, 그리고 펜부시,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뭐 스시스왑도 있고, 그리고 드래곤플라이 등등. 그리고 사실상 이 BitDAO의 최대 주주라고 할 수 있는 주체는 바로 이 바이빗입니다. 아까 기사에서도 보셨지만 이 BitDAO는 현재로서 세계 최대 규모의 다오이고, 다오는 카트라이더에도 있지만 이 다오라는 거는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탈중앙화된 자율조직 혹은 자율기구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기업이 운영 주체가 되는 게 아니고 잘 설계된 시스템에 의해서 오토매틱하게 자동으로 돌아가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좀 쉬울 것 같네요. 대신 이 조직 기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는 누구나가 다 투명하게 들여다볼 수 있고, 이 BitDAO 토큰을 보유한 개인이나 뭐 기업, 자율조직에 의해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고 제안 같은 것도 받아들여질 수 있죠. 이 BitDAO는 일단은 DeFi 프로젝트에 초기 초점을 맞춰 나가는 것 같고, 지금까지 이 다오에서 눈에 띄게 성과를 낸 프로젝트는 지금까지 크게 찾아보긴 힘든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이 다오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라 생각하는 일 인 중에 저도 한 명입니다. 아직 이 다오라는 게 보완할 점들이 좀 많긴 하지만, 근데 이 다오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금 확보거든요. 초기 자금 확보. 그래서 이 다오가 운영하고 관리하는 이러한 생태계를 처음에 만들려면 일단 뭐 알앤디 인력부터, 고급 인력부터 확보를 해야 되고, 초기에 연구하는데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 하지만 이 BitDAO는 일단 그거는 해결을 한 것 같아요.
이 세계 최대의 다오 운영 성공에 대해서 일단은 반은 먹고 들어간 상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바이빗에서 통 크게 선물 거래액의 이 점 오 비피에스, 영 점 영이오 퍼센트죠. 여기 보시면은 선물 거래액의 영 점 영이오 퍼센트를 매년 이 BitDAO의 기부 금액으로 납부를 하기로 했다. 그래서 그 규모는 예상 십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바이빗에서 출자를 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바이빗에서 사실상 운영 자금을 대는 거죠. 그래서 이 BitDAO를 대놓고 바이빗 토큰, 바이빗 코인이라고는 안 하지만 이 BitDAO는 사실상의 바이빗 거래소 토큰이 맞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빗에서 드디어 이 BitDAO를 런칭을 합니다. 여기 빗 런칭에 가시면 지금은 이 BitDAO가 게이트 아이오, 그 다음에 스시스왑 이런 데만 상장이 돼 있고, 바이빗이 이 런치패드를 통해서 BitDAO를 데뷔를 시키고, 이어서 바이빗 런치풀, 그리고 이 비토큰, 비트다오 토큰 airdrop이 대대적으로 이벤트가 이어집니다. 런치패드, 런치풀은 이제 바이낸스의 런치패드, 런치풀에 대해서 이미 우리는 많이 알아봤으니까 그거 떠올리시면 되고, 바이빗에서 그걸 벤치마킹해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바이빗에서 이 BitDAO 론칭 이벤트로 총 팔백만 BitDAO를 airdrop으로 뿌린다고 하고, 일단 런치패드부터 알아볼까요? 런치패드는, 자, 런치패드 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 바이빗에서 보유하신 순자산 가치를 매시간 스냅샷을 통해서 측정을 해서, 보유량을 측정을 해서, 자산이죠, 자산. 그냥 총 오 일간 이 평균 바이빗에 있는 여러분의 자산 보유량, 보유량에 따라서 총 오백만 BitDAO를 나누어서 airdrop을 받게 됩니다. 일 인당 하드 캡은 최대 천 개라고 하고, 그냥 보유하고 계신 코인을 이 기간 동안 바이빗에 옮겨놓기만 해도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또 입금을 하면 입금 보너스도 따로 좀 챙겨보실 수 있고 괜찮죠. 그리고 그 보유량에 따라서 지급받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본인 보유한 자산가치 일 달러당 티켓을 한 장을 받을 수 있대요. 이 한 장에 일 달러당 한 장의 추첨 티켓을 받아서 총 사백 명에게 각각 이천오백 개의 bitdao를 경품으로 지급하는 행사도 진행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당첨되신 분들이 나중에 나오시면 커피 한 잔 쏘세요. 이 영상 설명 페이지에 수수료 할인 초대 코드 통해 바이빗에 가입하실 수 있고, 런치패드다 보니까 케이와이씨는 필수입니다. 일 차 인증을 하면 되는데 저도 오늘 처음 했어요. 신분증 사진 찍고 셀카만 찍으면 되니까 오 분도 걸리지 않고, 근데 신분증에서 운전면허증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권이나 주민등록증을 준비하셔서 케이와이씨를 핸드폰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플 통해서. 안타깝게도 그리고 바이빗 역시 바이낸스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규제에 따라서 구월 이십일부터는 한국어 서비스를 종료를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한국어가 되죠. 그리고 이 런치패드 airdrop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런치풀, 바이빗 런치풀 구월 이십팔일부터는 런치풀에 staking을 걸어 놓으면 이 bitdao를 새끼 칠 수가 있죠. 계속해서 돈 복사를 하는 거죠. 또 시월 십육일까지 일정 거래량에 도달을 하면 그 비율에 따라서 또 추가적으로 삼백만 개의 bitdao를 airdrop 한다고 하니까, 이 런칭 행사다 보니까 아주 크게 통 크게 대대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이론상으로는 이 bitdao를 최대 사천 개도 더 모을 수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일단 이 바이빗의 거래소 토큰 bitdao의 시작이고, 이제 프로젝트가 점차 진행돼 갈수록 이 비트 토큰에 대한, bitdao 토큰에 대한 로열티 프로그램들을 점차적으로 확대 예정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 토큰이고, 워낙 이제 좀 규모가 큰 상태로 시작하는 프로젝트라서 어마어마한 어, 수익률까지 바라는 건 좀 무리더라도 평타 이상은 할 토큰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예상을 더 훨씬 뛰어넘어서 만약에 프로젝트가 진짜 초대박이 난다 하면 수익률도 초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죠. 그 반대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굳이 시장에서 내 돈 들여서 이 bitdao 신생 토큰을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번에 이러한 바이빗 런치패드, 런치풀, 그다음에 airdrop 이런 행사들에 참여를 해서 airdrop 받은 물량만 그냥 묻어두고 장기 투자로 잘 존버를 해도 나중에 무릇하게 미소가 번질 수 있을 만한 토큰인 것 같고, 나중에 이제 프로젝트, 이 BitDAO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봐가면서 오, 괜찮네, 잘 돼가네 하면 적립식으로 조금씩 이거 모아가면 되겠죠.